안녕하세요。はじめまして、監督の箱田です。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감독인 하코타입니다.
本日はご覧になっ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오늘 저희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本作品は私の初監督作品で、
예, 이 작품은 저의 첫 감독 데뷔작인데요.
主演のカホさん、ウンギョンさんと共にいいものが作れたと思っていますので、楽しんでいただけたらよかったなと思っております。
예, 그래서 그 주연을 맡은 카호 배우 그리고 심은경 배우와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네, 참 기쁘겠습니다.
いなかった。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아워에서 키요우라 역을 맡은 심은경입니다. 네, 이렇게 시국이 시국인 만큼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뭐지? 이런 식으로 <laughs> 컨퍼런스에 참석을 하게 되어가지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블루아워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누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laughs> 너무 쑥스럽네요. 너무 부끄럽고 어떻게 지금 소감을 말씀드려야 할지 제가 너무 많이 그 당시 때 울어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아무쪼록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참 저도 상상하지 못한 어떤 결과라고 해야 될까. 네, 너무 감사한 일이 주어져서 앞으로 더 겸허하게 이 배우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여기서 뭔가 안주하지 않고 그냥 지금처럼 해왔던 것처럼 계속 이어나가고 싶다. 네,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네. <laughs> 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사실 제가 상을 받은 게 실감이 잘 안 나서 사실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지만 앞으로도 더 열심히 또 멋있게 활동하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근데 너무 쑥스러워하시는 거에 비해서, 네, 오늘 착장을 너무 그 트로피 착장으로, 예, 골드 착장으로 입고 나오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다 상 탔어요. 이런 느낌으로, 예. 인간 트로피처럼 입고 나오셨는데요.
오랜만에, 네.
예.
<laughs> 오랜만에 그래도 이제 기자 회견하니까요.
예, 예, 예.
이쁘게 입고 나왔는데 인간 트로피가 됐군요.
예, 예. 골드로 아주 예쁘게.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계속해서 좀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키요우라 연기하시면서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연기하셨는지, 그리고 키요우라와 내가 닮은 점이 있다고 느낀다면 어떤 점이 있다고 느끼시는지.
일단은 앞서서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이번에는 감독님의 어떤 특별 미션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애드리브를 다른 작품에서는 제가 거의 안 할 때도 있고요. 많이 하진 않는데 이번에는 저도 정말 오랜만에 제 안에 필터를 거르지 않고 마구마구 애드리브를 이렇게 냈었던 것 같아요. 내서 이제 연기를 했었는데 굉장히 뭔가 <laughs> 해방감을 얻은 것 같기도 했었고 <laughs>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점을 둔 거는 이 키요우라의 진심? 이제 사실 그 영화의 엔딩 장면을 촬영했을 때 비로소 느낀 점인데요. 키요우라가 사실 대본에서 묘사가 된 키요우라는 시종일관 밝은 캐릭터였었거든요. 근데 촬영을 해나가면서 느낀 건 뭔가 마음이 되게 슬펐어요. 뭔가 되게 슬펐고 쓸쓸했고, 그건 아마 그 스나다의 어떤 마음을 같이 동감을 하고 느끼지 않았을까, 키요우라도. 그래서 아, 이 캐릭터도 자신의 감정이 있고 마음이 있는 캐릭터구나. 그저 어떤 판타지적인 그저 밝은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그래서 사실 그 엔딩 장면 촬영했었을 때 너무 슬픈 거예요, 마음이 이게. 그래서 눈물이 흘렀던 컷도 있었죠. <laughs> 그래서 결국은 모든 캐릭터를 연기를 함에 있어서 캐릭터의 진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키요우라라는 어떤 특별한 캐릭터도 예외는 아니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키요우라하고 닮은 점은 사실 감독님한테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아, 네.
네. <laughs> 닮은 점이
감독님께서 답변해 주시겠어요? 네. 심은경 배우와 키요우라 닮은 점.
そうですね。さっきウンギョンさんにお願いしたいって言った点がすごい大きいんですけど、すごい大人な部分と子供な部分がすごい同居しているというか、今言ってた多分その物語としての清浦のあり方みたいな感じのことを考える真面目さみたいなことと、それとまた全然別の、生き物として単純に面白いみたいな、 <laughs> 絶対的にユーモアがあるみたいなところがすごい似てると思います。
예. 글쎄요. 아까 제가 얘기를 했던 심은경 씨에게 꼭 이제 이 역할을 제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대부분을 차지하긴 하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어른스러운 부분과 또 이제 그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구석이 좀 공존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말씀에 심은경 배우가 이제 말씀을 해주신 그러니까 이 스토리상에서의 키요라가 어떤 캐릭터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런 진지한 모습, 또 이제 그 살아있는 인간으로서 갖고 있는 그 재미, 아주 좀 그 압도적인 이런 유머러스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비슷하지 않나 싶네요.
ブルーアワーっていう時間、言葉自体で言うと、その一日の始まりと終わりに一瞬だけ訪れる、すごい短い青い時間のことだったりとかしますが、
예, 우선 그 블루 아워, 이거는 이제 그 단어의 뜻 자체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하루의 시작과 끝에 이렇게 찾아오는 정말 딱 한순간 하늘이 정말 새파래진 그 시간을 뜻합니다.
皆さんもちょっと体験あるかもしれないですけど、ちょっと寝すぎちゃったなのか、早めに起きてしまったみたいなタイミングに、その時間に起きた時に、一体自分はどこにいるのか、今この時間はどのタイミングなんだっていうことが、ちょっとうやむやになってしまうというか、今自分の立ち位置がちょっと曖昧になる瞬間だったりとかすると思うんですけど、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좀 잠을 많이 자가지고 이제 그 저녁쯤에 일어난다거나 아니면은 좀 평상시보다 일찍 일어나서 도대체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 곳이지? 지금 이게 시간대가 저녁이야 밤이야 상당히 좀 이렇게 애매한 그런 시간대가 있거든요. 과연 내가 어디에 있을까 상당히 좀 헷갈리는 그런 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その主人公の砂田がその生きていく上で、人生におけるそのブルーアワーみたいなタイミングの時に、あなたはじゃあどうしますかっていう話を書きたくてタイトルにもしました。
그래서 그 주인공이 이제 스나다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 인생의 블루 아워 같은 이런 타이밍에 그렇다면 당신 어떤 선택을 하겠느냐, 어떻게 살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블루아워라는 타이틀을 붙이게 됐습니다.
日本語のタイトルはブルーアワーにぶっ飛ばすっていうタイトルなんですが、実際今回描く主人公、女性の主人公ですけど、その主人公の砂田にとっては、そのタイミング、ブルーアワーのタイミングの時に、立ち止まるのではなくて、ぶっ飛ばす、いわゆるアクセル踏んで前に進むようなキャラクターであってほしいなという意味合いを込めて、日本語の方のタイトルはそういうふうにしてます。
네, 일본어 타이틀은 블루아워를 향해 내달리다, 돌진하다 이런 이제 그 표현이거든요. 이런 제목입니다. 일본어로는. 그래서 이번에 그린 이제 그 여주인공인 스나다에게 있어서 이 블루아워의 이제 타이밍이 찾아왔을 때 저는 그녀가 그 자리에 멈추질 않고 내달렸으면 좋겠다. 엑셀을 밟고 앞으로 나아가라. 이런 의미를 담아서 일본어 제목은 그렇게 붙이게 됐습니다.
사실 거창한 <laughs> 결심이 있는 건 아니고요. 저는 제가 고등학교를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그때하고 좀 같은 맥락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물론 일본의 영화와 문화도 굉장히 많이 좋아했었고, 뭔가 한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에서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열망이 컸었고요. 그중 한 곳이 이제 일본이 있었고요. 그래서 일본 영화를 많이 좋아하는데 이제 뭔가 한국에서 이제 그려내는 작품하고 또 다른 색깔의 작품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뭔가 그 색깔을 내가 한번 입어보면은 나한테 입히면 어떠한 느낌이 나올까라는 게 굉장히 제 스스로가 궁금도 했었고, 그래서 일본에서도 작품 활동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게 계기가 되었었고요. 어려운 점은 항상 있습니다. <laughs> 어려운 점은 제가 물론 일본어를 말할 수 있고 의사소통을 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의 장벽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지금도 의사소통은 가능은 하지만 지금도 더 일본어를 자연스럽게 구사를 하기 위해서 레슨도 받고 있고요. 네, 제 나름대로 계속 노력하지 않으면은 언어라는 게 계속 까먹게 되고 잊어버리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활발한 활동을 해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 네. 저희 블루아워가 이제 7월 22일에 이제 곧 개봉을 하는데 시국이 지금 조금 많이 힘든 시국이긴 하지만 저희 영화에 애정을 가지신 분들이 <laughs> 계시다면 부디 극장에 가셔서 저희 영화를 즐겁게 즐겨주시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자리 감사했습니다. 네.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